여러분, 코로나 치료제인 화이자 알약이 다음 달부터 국내에 들어온다는 소식 들으셨나요? 정부에서 화이자의 경구용 코로나 치료제인 팍스로비드의 긴급 사용을 바로 얼마 전 이십육 일에 승인했습니다. 바로 다음 달 중순부터 삼십육만 명분의 치료제가 확보되었다고 하는데요. 이 약은 대체 어떻게 코로나를 치료하고 복용 방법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혹시 가격이 엄청 비싼 건 아닌지, 또 이 약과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약들이 있다는데 어떤 약들일지, 이제 코로나가 끝나고 마스크 없는 세상이 드디어 오는 걸지 한번 저랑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기월드의 지니약사입니다. 팍스로비드의 복용 대상은 코로나 확진자 중 고위험군으로 분류된 환자에게 처방됩니다. 체중 사십 킬로그램 이상의 십이 세 이상 환자를 대상으로 처방이 가능합니다. 팍스로비드는 한 번에 세 알을 복용하는데요. 항바이러스제인 니르마트렐비르 두 알과 에이즈 치료제로 쓰이던 리토나비르 한 알을 같이 복용합니다. 이렇게 세 알을 하루 두 번, 총 오 일간 복용하는 약입니다. 총 삼십 알을 복용하는 건데요. 어, 이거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팍스로비드는 신약이지만 기존에 원래 사용하던 약물 두 가지를 조합해서 만든 약입니다. 니르마트렐비르는 사스 치료제로 개발된 약이고, 리토나비르는 예전부터 에이즈 치료제로 사용되어 오던 약입니다. 그렇다면 이 약은 어떻게 코로나 치료제로 허가를 받은 걸까요? 코로나 바이러스는 인체 내에서 알엔에이를 배출한 뒤 단백질을 합성합니다. 이 단백질이 쪼개지면서 바이러스가 계속 증식하게 되는데, 니르마트렐비르는 이때 필요한 단백질 분해 효소를 차단합니다. 따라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몸 안에서 증식이 되지 못하도록 막아주는 것이죠. 코로나 바이러스의 증식을 막아주는 약이니까 이미 코로나 바이러스가 온몸에 퍼져서 면역체계가 파괴된 환자에게는 효과가 낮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코로나 양성 진단을 받고 증상 발현 후 오 일 이내로 가능한 빨리 먹어야 합니다. 이 약은 정부가 모든 비용을 지원해 모두 무료로 약물을 복용할 수 있습니다. 부작용으로는 일부 사람들에게 설사, 오심, 미각 이상 등과 같은 부작용이 나타나는데, 이런 증상들은 비교적 경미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다만 심각한 간 질환 또는 신장 장애가 있는 사람에게는 권장되지 않으며, 이런 경우 사용 전에 의료진과 상담해야 합니다. 백신 접종을 이미 한 사람들의 돌파 감염 시에도 복용 가능한 약이고요. 오미크론을 제외한 여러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효과는 확인되었으나 오미크론에 대한 효과는 아직 입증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화이자 측에서는 약물 기전상 아마 효과가 있을 것으로 예측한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팍스로비드와 같이 먹을 때 주의하여야 하는 약들이 있어요. 이 약이 약물 대사에 영향을 주는 성분이기 때문인데요. 식약처가 이런 약 스물여덟 개를 안내했습니다. 그 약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부정맥, 고지혈증 약, 수면제 중 일부 약물이 병용금지 약물로 발표되었습니다. 이 중 몇 가지 약은 팍스로비드와 같이 먹으면 해당 약물의 농도가 과하게 올라가는데요. 약물 농도가 올라가면 좋은 거 아니냐 하실 수도 있는데 모든 약물에는 적정 농도가 있어서 농도가 너무 올라가면 약효는 올라가겠지만 부작용과 독성도 같이 커질 수가 있어서 주의하여야 합니다. 또 일부 약은 같이 복용 시 팍스로비드의 효과를 감소시킬 수 있어서 주의 약물에 포함되었습니다. 이런 약들을 복용 중인 분들은 의료진과 상담하에 중단하거나 아니면 다른 약으로 대체하시면 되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백신에 이어서 경구용 코로나 치료제까지 나왔는데 진짜 코로나 이렇게 오래 갈지 정말 아무도 모르셨죠. 이 약도 효과가 있고 또 다른 치료제도 개발되고 해서 얼른 코로나가 빨리 종식되어서 코로나 종식 영상을 찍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구독하면 건강해지는 채널 시기월드의 지니약사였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